포물선, 두 포물선이 있고 이 두 포물선이 어디야? 점 P에서 접하고, 근데 점 P에서의 접선의 공통 접선, 접선이 원점을 지나더라. 이럴 때 A와 B를 구하래요. 자, 이거를 한번 그림으로 한번 잘 묘사를 하면 얘가 A가 양수라고 치면 이러한 접선이잖아. 근데 원점에서 접선을 끄니까 이렇게 꺼진다고 치면 얘가 P예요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는 위로 볼록인 함수가 여기서 이렇게 접한다고. 그 다음 공통접선이 원점 지난다. 이러기 위한 A와 B를 정하라고 하니까 나는 그냥 이 점의 좌표를 뭐로? T라고 두면 y는 x제곱 더하기 a야. 요 점을 연결한, 두 점을 연결한 요 기울기가 뭐지? T 빼기 영분의 t의 제곱 플러스 a 빼기 영이 미분한 기울기가 같으니까 미분하니까 뭐야? 이티가 되더라, 이거 하나. 또 마찬가지로 요 점은 t 빼기 영분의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이비 t 빼기 b 더하기 일이 뭐래? 또 얘를 미분해서 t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이비래요. 이 조건을 만족하는 미지수 몇 개야? t와 a와 b가 있잖아요. 얘를 구해주면 되겠지. 음, 물론 이건 다 같다고 하면 돼요. 다 같다. 기울기가 다 같다. 그럼 나는 어디서 시작하냐? 얘하고 얘부터 시작을 하고 싶어. 얘를 먼저 하면은 어떻게 돼요? 넘어가면 이, 사티는 이비니까 t는 이분의 b. t는 이분의 b니까 여기는 a가 있으니까 t 자리에 이분의 b를 어디 넣어? 여기 넣을까? 어디 넣어도 되는데 여기 넣을까요? t 자리에 이분의 b를 요 부등 방정식 푸는 거야. T 자리에 이분의 b 넣으면 b는 이분의 b분의 얘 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b제곱, 이분의 b 넣으면 b제곱 빼기 b 더하기 일이지. 자, 얘를 넘기면 사, 아, 이분의 b제곱. 이분의 b제곱은 마이너스 사분의 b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b 더하기 일.
여기가 넘어가면 사분의, 여기 넘어갈까요? 사분의 삼 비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비제곱 빼기 b 더하기 일이 영. 어, 고마운 거지? 양쪽에 b 사를 곱하면 비제곱 빼기 사 비 더하기 사는 영. 오, 다행이다. 그래 b가 얼마야? 이죠. b가 이니까, b가 이니까 t는 얼마야? b가 이니까요. t는 일이지. 그러면, 아, 그럼 t가 일이니까 여기 일 넣으면 되나, 그냥? t자리에 일 넣으면 일분의 일 플러스 a는 이, a는 일이 되네. 그래서 a는 일, b는 이, 접점의 좌표는 일이더라. a가 일이었으니 일, 이가 되겠네. 자, 어떻게 돼? 기울기를 두 가지로 표현하자. 이렇게. 그 다음 이것도 같으니 간단한 식 간단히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해서 계산하는 게 좀 편해진 거다. 음, 오케이.